안녕하세요, 쇼호스트 노유재입니다. 우리 남성분들 해외 출장 가실 때 면세점에서 어떤 걸 구입하시나요? 보통 담배, 주류, 뭐 와이프나 여자친구 선물 외에 나를 위한 상품은 혹시 뭘 사야 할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해외 출국 기회가 자주 있는 것도 아니고 오랜만에 면세점 이용할 수 있는 기회인데 그냥 날려버리긴 조금 아깝잖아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출장 가는 남자의 캐리어 편! 면세점을 이백 퍼센트 활용할 수 있는 제 노하우를 이 캐리어 안에 가득 담았습니다. 과연 제 캐리어엔 어떤 상품들이 있을까요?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첫 번째는 크리드의 실버 마운틴 워터입니다. 향수 관심 있는 남성분들은 크리드 잘 아시죠? 크리드 하면 향수계 에르메스, 명품 중에 명품 향수입니다. 특히 크리드 중에서도 이 실버 마운틴 워터는 여자들이 좋아하는 남자 향수에 매번 오르는 좀 핫한 향수인데 한 번도 안 쓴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쓴 사람은 없다는 바로 그 향수입니다. 남성 향수하면 좀 진한 스킨향 떠올리시는 분들이 많은데 실버 마운틴 워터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알프스 산맥의 좀 시원하고 상쾌한 공기에서 영감을 받아 만들어진 향기로 시원하면서도 깨끗하고 현대적인 느낌이 가미된 향수입니다. 상큼한 citrus top note에 이어지는 sandalwood와 머스크의 베이스 노트는 싱그럽고 기운 넘치는 향기를 남깁니다. 굉장히 부드럽고요. 제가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허, 너무 좋아요, 여러분. 제가 뿌렸을 때 이성 친구들이 향수 뭐 쓰는지 꼭 물어보더라고요. 이거 굉장한 플러스 요인인 거 아시죠? 거기에 지속력이 아주 깁니다. 지속력이 길면 아침에 한 번만 뿌려도 된다는 얘기인데 왜 지속력이 길까요? 바로 eau de perfume이기 때문입니다. 향수는 알코올 순도에 따라서 perfume, eau de perfume, eau de toilette, eau de cologne 순으로 나뉘는데요. 당연히 순도가 높을수록 지속력이 길고 향이 진하겠죠. 다만 가격이 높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시중에 유통되는 향수는 약 육십 퍼센트 이상이 eau de toilette인데요. 실버 마운틴 워터는 eau de perfume으로 eau de toilette보다 확산력이 높고 지속력이 더 깁니다. 개인적으로 이 eau de perfume이 가격이 좀 있어도 지속력이 기니까 뭐 그만큼 덜 뿌려도 되고, 그래서 오래 쓰니까 그거 생각하면 가격이 그렇게 비싼 것 같지도 않더라고요. 여러분들도 꼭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면세점에서 향수는 꼭 한 병 사시라고 좀 추천드리고 싶은데 백화점과 비교해서 가격이 훨씬 저렴하고요. 또 육십 밀리리터 미만의 향수 한 병까지는 면세 범위 육백 불 한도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실버 마운틴 워터는 지금 보여드리는 백 밀리리터도 있지만 오십 밀리리터도 있으니까요. 이 점 참고하셔서 구입하시면 득템이라는 거 여러분께만 살짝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두 번째, 선글라스. 저는 면세점만 가면 선글라스가 그렇게 예뻐 보이더라고요. 한 번씩은 써보게 되는 것 같은데 선글라스는 면세점에서 사야 싸게 잘 산 것 같은 느낌. 이거 저만 그런 거 아니죠? 오늘 보여드릴 선글라스는 발망입니다. 짠! 색상은 solid black이고요. 사이즈는 기본 아시안 핏, 렌즈 가로 오십팔 밀리미터, 브릿지 십팔 밀리미터, 그리고 다리 백오십 밀리미터입니다. 이 모델의 가장 좋은 점은 남녀 공용이라는 거예요.
선글라스는 자주 쓰진 않아도 여름철엔 필수고 또 다른 계절에도 필요할 때가 생기는데요. 이 모델은 남녀 공용이니까 하나 사두시면 나도 쓰고 여자친구나 와이프도 같이 쓸 수 있어서 활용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특히 선글라스 다리 옆에 발망 로고가 있어서 모던한 디자인의 브랜드 로고가 포인트를 주는 매력적인 상품입니다. 선글라스는 시간이 좀 지나면 유행 타는 모델들도 있는데 이건 딱 기본 디자인이라 오래오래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은 짜잔! 몽블랑 지갑입니다. 왜 이런 말 있죠? 남자는 시계, 벨트, 구두, 그리고 지갑은 좋은 브랜드를 써야 한다. 나이가 들수록 정말 공감되는 말인데요. 특히나 지갑 같은 경우는 매일매일 그리고 오랫동안 쓰다 보니까 한 번 투자할 때 괜찮은 브랜드로 사는 게 좋더라고요. 그런 의미에서 이 몽블랑 지갑은 남성분들께 필수 아이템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너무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에 깔끔한 디자인 그리고 명품 브랜드 이미지까지 누릴 수 있기 때문인데요. 오늘은 반지갑과 카드 지갑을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몽블랑 사토리얼 반지갑을 보시면요. 여섯 개의 카드 슬롯 그리고 두 개의 분리된 지폐 공간이 있습니다. 평소에 현금을 들고 다니시고 다양한 수납 공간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 반지갑을 추천드리고요. 다음에 몽블랑 사토리얼 카드 포켓은요. 카드 슬롯 이렇게 총 다섯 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카드나 신분증 위주로 조금 컴포트한 카드 지갑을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제가 크기를 좀 비교해 드릴게요. 보시면 사토리얼 카드 포켓은 가로 십 센티미터, 세로 칠 점 오 센티미터로 핸드폰에 가려질 정도로 작고요. 사토리얼 반지갑은요, 가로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세로 구 점 이 센티미터로 일반적인 사이즈입니다. 남성분들 자켓 안주머니에 딱 들어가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고요. 두 상품 모두 최고 품질의 Italian full grain leather를 사용해서 고급스러운 질감을 경험하실 수 있고요. 숙련된 장인이 꼼꼼하게 작업해서 깔끔한 마감 처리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남성분들의 피부를 책임지는 두 가지 아이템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랩시리즈와 비오템 옴므인데요. 남성 그루밍의 대표 브랜드죠. 요즘은 남성분들도 이 스킨케어에 많이 신경 쓰시는데 아직도 잦은 면도와 과음으로 거칠어진 피부를 방치하고 계시다면 지금부터 집중해주세요. 먼저 랩시리즈의 올인원 페이스 트리트먼트입니다. 이름부터 올인원, 이거 하나로 끝내는 상품인데요. 나는 스킨케어가 너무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하나만 쓰시면 돼요. 하나라고 해서 효과가 덜하냐? 아니죠. Daily oil free 보습 상품으로 뛰어난 회복력과 보습력을 탑재했고요. 잦은 면도로 인한 건조함, 민감해진 붉은 피부를 진정시켜줍니다. 여기에 유분기를 조절해주고 주름까지 완화하는 효과가 있다고 하니까 더 바랄 게 없죠. 스킨케어, 어떤 걸 써야 할지 고민이 되신다면 이 상품부터 써보세요. 다양한 기능이 하나에 알차게 들어있어서 후회하지 않는 상품입니다. 조금 더 디테일하게 관리하시고 싶은 분들께는 비오템 옴므의 아쿠아 파워 모이스처라이저 클렌저 세트를 추천드립니다.
의외로 제 주변 남성분들은 이 클렌저 중요한지 모르시더라고요. 피부에 있는 각질을 잘 씻어주고 촉촉하게 수분 공급을 해주는 것이 스킨케어의 가장 기본입니다. 설마 아직도 비누로 세안하고 계신 거 아니죠? 비오템옴므 아쿠아 파워 클렌저는요, acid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각질을 제거해주면서 피부결을 좀 깨끗하게 정돈해줍니다. 여기에 멘톨 성분이 또 살짝 들어있어서 씻고 나면 정말 개운해요. 거품도 굉장히 풍성하고요. 제가 촬영 전 일주일 동안 지속적으로 사용해본 결과 굉장히 깔끔하게 씻기면서 당김이 없어요. 제 클렌저 one pick입니다. 자, 클렌징 했으면 이제 좀 톡톡톡 수분 공급해 주셔야죠. 비오템옴므 아쿠아 파워 모이스처라이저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면도를 좀 하고 나면 피부가 그렇게 당기더라고요. 저처럼 피부가 쉽게 건조해지는 분들께는 이 상품을 강력 추천드립니다. 젤 타입이라서 바르자마자 바로 흡수되고요. 끈적이지도 않아요. 피부 진정, 정화 기능은 물론이고요. 무려 사십팔 시간 동안 수분 레벨 유지를 도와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면도하신 후에 깨끗해진 피부에 충분히 발라주시면 오랫동안 촉촉한 피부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화장품 같은 경우는 면세점에서 여러 통 구입해서 미리 쟁여놓기도 합니다. 가격도 백화점보다 훨씬 저렴해서 면세점에서 한번 구매하고 나면 백화점에서 제값 다 주고 사기가 너무 아깝더라고요. 오늘은 제가 면세점 들렀을 때 무조건 구매하는 아이템들을 좀 소개해드렸는데, 개인적으로는 시간 제한 때문에 다 소개해드리지 못한 상품들이 있어서 아쉬움이 있는데요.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이 탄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저희 롯데 인터넷 면세점 둘러보시면요, 출장이 기다려질 만큼 정말 좋은 상품들이 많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상품들 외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또 새로운 상품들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LDF 쇼호스트 노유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